자, 오늘은 텃밭에서 표고버섯과 느타리버섯 키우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것이 참나무인데요. 표고는 이런 참나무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수피가 아주 두껍죠. 수피가 보면 이렇게 아주 두껍습니다. 자, 이런 곳에 종균을 심어서 참나무를 기르게 됩니다. 참나무, 이, 이 참나무는 겨울에 이렇게 십일월 달부터 이월 달 사이에 나무를 베어서 이렇게 쌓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참나무 이렇게를 구입을 하시거나, 안 그러면 뭐 자기 명의의 산이 있다면 그 산에서 참나무 뭐 한두 그루를 이렇게 베어서 이렇게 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있는 것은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이 텃밭에 뽕나무가 많기 때문에 뽕나무를 이렇게 베고 남은 것을 이렇게 그냥 뭐 썩히기 아까워서 여기에 이렇게 노타리, 느타리 종균을 심으면 느타리 버섯을 많이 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것은 칡인데요. 칡상부입니다. 칡상부. 여기에 이제 느타리를 심으면 칡느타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이 뽕나무나 이 칡, 칡 이렇게 나무에는 음, 표고는 안 되고 느타리가 되고요. 옆에 있는 이 참나무에는 이 표고 종균을 심으면 표고가 나고, 느타리를 심으면 느타리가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종균은 어, 산림조합이나 인터넷에 이렇게 보면 한 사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사이에서 이렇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균 나무를 이렇게 겨울 동안 베어, 베어 놔서 이렇게 말리고 있다가 삼월 초나 뭐 아니 그러면 이월 말쯤에 종균이 도착하면 종균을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월 말에 종균이 도착하면 그때 종균 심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